여기서 하나 뽑아주세요. 몇 번이실까요? 사십구 번. 무게 걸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뒷자리를 안 볼 것 같긴 해.
저 처음 오는데 너무 떨려서 집 가고 싶어요.
아이고. 일단 한번 치고 시작해요. 한번 치고 시작해요. 한번 치고 시작해요. 근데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근데 오빠한테 시집이었어.
에?
시집.
시집.
오빠한테 시집 가고 싶다는 뜻이야.
아, 저한테요? 아, 저한테요? 감사합니다.
제가 고민이 있는데 사랑에 있어서 남자가 더 좋아해야지 오래 간다는데 네.
아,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사랑이란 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아, おすすめのダンス。コンサートね。
누가 더 좋아하고 뭐 그, 아이, 뭐, 좋지.
まだコンサー ト始め てない。
그러니까 상대방이 더 좋아해주면 좋긴 하지. 근데 뭐가 됐든 서로 사랑하고 마음이 맞아 있는 상태면은 나는 뭐든 만사 오케이라고 생각해요.
練習はまだ
그냥 내가 더 좋아하면 좋아하는 대로 더 해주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더 해요.
근데 오빠 얘긴데.
例えば
그
그 남자도 많이 좋아할걸요, 이제?
그래요?
네, 그 남자도 많이.
콘서트에서 나랑 있어 해주면 안 돼요?
아,
제가 삼 년 동안 좋아했는데 한 번도 못 봤어요.
하우스.
제발!
어머, 어떡해.
기대할게요. 제가 시킬 거 있는데 정한이가 고백해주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거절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그러면 없애드려요? 아, 그래서 이 정도
없애드려요?
아,
오케이.
고백해주면 아, 미안해요.
눈, 누나죠?
네.
누나, 저랑 사귀실래요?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제가 없애드릴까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만약에 애인이 연상이면 네. 이름이나 애칭, 누나 셋 중에 뭘 부를 건지.
이름!
네. 알겠어요. 그럼 손크기 될 수 있어요?
손떨기요?
손크기.
아,
Always.
오, 엄청 크네요.
오, 고마워요. 손 봤죠?
맞아요.
봤어요. 차가워요.
아, 너무 긴장돼서. 아. 그래, 오늘 너무 잘하고 있고 정한이 진짜 잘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면 된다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아, 고마워.
진짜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사이. 제가 사이 좋은 남자잖아요. 트메들한테 엄청 좋은 남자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제가요.
사이랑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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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돼요.
오, 어떻게
<laughs> Actually, no.
뭐 만나서도 네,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네, 사위랑 만나려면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Mix.
뭐,
<laughs>
뭐 안 해도 되죠.
그냥 만날 수 있어요?
그냥 그대로 있는 게 더 좋으니까요.
어, 도영, 도영. Yeah.
그냥 이렇게 만나도 돼요?
네.
음, 저랑 만날 거예요?
Yeah, yeah, yeah.
거짓말. 거짓말. 만약에 데이트할 때 여자친구가 삐지면 어떻게 달래줄 거예요?
따뜻하게.
따뜻하게? 거기 보고 나 이제 안 좋아? 물어봐줘.
나 이제 안 좋아.
Relax.
나 이제 안 좋아.
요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블러셔 되게 이쁘다.
어, 감사해요. 이번에 새로 샀어요. 근데 우리 친구인데 친구해요.
오케이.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소원 들어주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 요시가 진 걸로 할까요?
응.
그러면 저거 보고 너 미워 한 번만 해줘.
넌 미워. 넌 미워.
좋았어, 좋았어. 근데 결사반대 사행시 준비했거든요. 운 띄워주세요. 운 결, 결사반대.
뭘로 했다고? 결.
자, 결혼하자.
사.
사랑해.
반.
반대로.
뭐였지?
대.
대.
대답은?
결혼하자.
왕자님!
아니,
왕자님!
공주님.
부리부리 반지 청혼을 갖고 왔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어, 이거 진짜 만든 거예요.
맞아요.
뭐예요?
청혼 받아줄 거예요? 맞죠? 우리 친구예요, 근데.
친구라고요? 결혼했잖아요. 결혼했잖아요.
근데, 아니, 그니까, 동갑이라고.
아, 동갑.
동갑.
미안해.
왜 그래?
미안해.
근데 양자택일 할 건데요.
네.
산이랑 바다. 하나, 둘, 셋.
가?
바다. 산이랑 바다.
산이랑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오케이. 짜장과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그리고 김준규. 하나. 김준규. 하나, 둘, 셋. 아니, 김준규지. 김준규지, 이거는. 저 볼 한 번만 찔러봐요.
그쵸? 어때요?
말랑말랑해.
아, 한국인 분들 중에 만져본 분이 별로 없거든요.
아, 진짜요? 제가
부담이 있으신가 봐요. 근데 한국말로 뭔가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사랑해요. 도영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영이, 잠시만요.
네.
아, 근데 저 혹시 눈에 뭐 들어갔어요? 봐줄래요?
어, 네.
뭐 있어요?
내가 보여요. 내가 들어갔나?
정답이야.
아, 정답이라고.
정답이에요. 이거 맞힌 사람, 오, 대박이다. 도영이가 생각하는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세 가지.
어,
え、そうやってる
거, 불안하게 마, 만드는 사람. 그리고
いやでもなんかもっと明るくなってる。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지 못한 사람. 그리고 어, 트레저 멤버 빼고 다.
오, 그럼 조용히 돼요?
네.
조용히 돼요? 오케이, 고마워. 누나들한테 flirting 멘트 한 번만 해주세요.
어, 누나, 나 조용히야.
안녕하세요. 재혁이.
미코!
제가 알러지가 있는데 재혁이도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꽃가루 알러지란 말이에요.
어, 네.
근데 여기 꽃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기침을 너무 많이 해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좀 가, 들어가야 되나?
아니 아니요. 좀 즐겨요, 알러지.
알러지 즐겨요?
네, 즐겨요. 근데 제가 반지 잘 끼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 한번 끼고 저한테 좋은 일이 일어나라고 많이 기도해주세요. 반지 끼고 아무데나.
한번 들어가면 안 빠질 것 같아요.
감사해요.
이천이십오 년 엄청 행복하실 거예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긴장했다.
네. 근데 친구예요. 동갑이라서.
긴장했네.
네, 긴장했어요.
어.
자음과 모음 중에 하나씩 가질 수 있으면 뭘 가질 거야?
아, 자음과 모음 하나?
기억이랑.
기억이랑.
써버렸다고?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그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게 무슨
나는 니은이랑 어.
이거 아니면 괜찮아.
너.
아니에요? 이거?
어, 나, 나 진짜 이거
두 번
괜찮지?
처음 들어보.
진짜?
그런데 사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래서 고민이 있는 게 데이트 장소도 걔가 정하고 시간도 걔가 정하고 돈도 내가 다 써. 근데 표현은 또 잘해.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아닌 건 아니죠. 그래도
너 아닌 거야?
아!
어떡해.
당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정우를 위해서 테스트를 준비한 게 있어요.
네.
대답해주면 돼요.
어.
버스에서 못 내렸을 때 기사님한테 소리 지를 수 있다 없다?
아,
아, 다음 역에서 내릴 것 같아요.
세탁소 아저씨가 오천만 원이라 했을 때 웃으며 받아칠 수 있다.
아우, 받아칠 수 있다.
오, 앞에 사람 세 명이서 길막하고 있는데 잠시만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음, 이거 찐따 테스트군요?
찐따 테스트.
네, 근데 정우 찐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예상대, 예상 외였어요.
그래요? 왜요? 아, 예.
예상 외였다고요?
뭔가, 뭔가 내향인이라서 약간 좀 소, 이렇게 안 할 수, 안 할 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좀 힘들어요.
아, 그래요?
네.
첫 번째 이런 거는 저 좋아해요.
그럼 다음 역에서 내리면 되겠다.
어.
만약 애인이 연상이면 이름, 애칭, 누나 중에 뭘로 부르고 싶어요?
왜 이렇게?
누나?
아, 욕심 많아.
이건 무슨 테스트인데요?
아, 그냥 한 거예요.
<laughs>
그냥 한 거예요.
테스트가 아니에요?
네. 이거 그냥 궁금해.
하고 얘기했네.
아,
뭐지? 이렇게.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토.
네.
보통 제일 키 크잖아요.
네.
혹시 저 키 몇으로 뭐예요?
백육십삼?
오. 저 루토 다이스키예요.
어.
그래요?
네. 네. 얼마나 좋아했어요? 완전 맵다 맵다
아, 그래요?
노래?
루토 키 몇이에요?
저요?
어, 있죠, 있죠, 있죠. 뭐.
다이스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저 릴레마이즈 거리에서 좋아하거든요.
네.
한 소절 불러주면 안 돼요?
거리에서 내 노래가 나와.
그럼 그럼. 원래 점매추 해주세요.
점매추?
아니, 아니, 아니. 큰일 나는 소리야.
파절이 삼겹살.
절대 아니야.
파절 삼겹살? 오케이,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정신이 없구만, 이게.
만나는 거 맞죠?
그럼요.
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진짜 한 년 동안 좋아했어요.
귀여워, 멈추지 말고 이동할게요.
귀여워. 감사해요. 아기 토끼 같아요.
자주 봐요. 감사합니다.
준규 지원해놓고 준규만 카메라 찍지 말고.
아니야, 지금 찍었어.